네, 안녕하세요. 이번 컨텐츠는 제 오월 훈련을 어떻게 했는지에 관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월 달에는 하루 평균 십칠 점 칠삼 킬로미터를 뛰었고, 총 거리로 치면은 오백삼십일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어, 이번에는 고도가 좀 나왔습니다. 고도는 이천사백칠십육 미터, 고 평균 페이스는 오 분 십팔 초 페이스. 그리고 요 부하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가 있으니까 좀 의미가 없는 수치인 것 같고요. 어, 운동 시간은 총 사십칠 시간, 그리고 활동 수는 팔십칠 번을 진행을 했네요. 그래서 크게 오월 달에는 어떤 의미 있는 사건이 있었을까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일단 제가 달리기를 하면서 가장 많은 마일리지를 찍었던 한 달이라서 되게 큰 의미가 있는 마일리지고요. 그리고 제가 첫 트레일 러닝을 한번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트레일 러닝을 꽤나 훈련 중에 넣어주려고 하고요. 둘레길 같은 완만한 오르막이나 내리막이 있는 그런 코스를 좀 뛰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첫 트레일 러닝을 시작했다는 큰 의미가 있는 한 달이 되겠고요. 그리고 하프 코스를 대회를 하나 뛰었고, 오월 말부터는 좀 덥더라고요. 그래서 육, 칠, 팔월은 더 더워질 것 같은데 더위의 시작이라는 표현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네. 인생 첫 트레일 러닝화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제 영상, 리뷰 영상으로도 하나 올렸었죠. 그래서 살로몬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앞으로 트레일 러닝이나 뭐 등산이나 이렇게 운동을 할 때 이 러닝화를 잘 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오월 달에 이지 런 이런 거는 좀 제외하고요. 의미 있는 스케줄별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오월 일일이죠. 오월 일일. 오월 일일이고 육백 미터 인터벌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백 미터 회복은 오공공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회복이 좀 저한테는 빨랐어요. 사실상 질주가 칠십사 초 정도고 육백을 칠십사 초에 갔고, 그 다음에 회복을 오 분 사십 초죠. 평균적으로 보면. 네, 오공공인데 이게 좀, 좀, 좀 잘못 찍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도 꽤나 힘들었어요. 그래서 총 거리는 사 점 사 킬로미터가 나왔고, 심박은 제게 좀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믿진 않는 편인데 어쨌든 백오십팔을 나왔고요. 그리고 평균 페이스는 요 정도 나왔다. 운동 시간은 좀 짧죠? 십육 분이 나왔던 스케줄이었습니다. 오케이, 다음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요번에는 아까랑 이제 육 일 뒤죠. 육 일 뒤. 육 일 뒤에 했고, 포인트 훈련을 했고, 오천, 삼천, 이천, 천사백을 하는 거리는 줄어드는데 이제 페이스는 올라가는 그런 reduced tempo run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갈수록 이제 스피드를 올리고 거리는 줄어드는 약간 그런 식. 거리는 총 그래서 십일 점 팔, 그 십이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운동시간 좀 길죠? 휴식 시간도 길기 때문에 아까보다. 네, 뭐 훈련 부하 이런 거는 굳이 안 보셔도 될 것 같고, 처음 오천 미터는 삼 분 삼십오 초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삼 분을 쉬었습니다. 삼 분을 쉬었고, 그 다음 삼천 미터 같은 경우는 삼 분 삼십 초 페이스로 갔고 이 분을 쉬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 미터 같은 경우는 삼 분 이십 초 페이스로 갔고, 그리고 구십 초 동안 완전 휴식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천 미터는 삼 분 십오 초 페이스로 진행을 해줬고, 그 다음에 일 분의 완전 휴식을 하고 나서 사백 미터를 이제 칠십 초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월 칠일 날 육 일 뒤에 또 포인트 훈련을 한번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요번에는 십 킬로미터 피비를 도전했었습니다. 십 킬로미터 레이스 데이였는데요. 어, 제가 서울 하프 마라톤 때 삼십사 분 십육 초라는 기록이 나왔어가지고, 아, 이번에 조금 더 만들어서 뛰면은 정말 운이 좋으면은 삼십삼 분대가 나오지 않을까. 페이스로 치면 삼 분 이십삼 초 페이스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도전을 했었었는데, 어, 처음부터 완전 밀렸습니다. 보시면 그쵸? 팔십사 초. 계속 팔십사 초로 가죠. 원래 팔십이 초로 갔었어야 되는데 어, 땡기가 쉽지 않았다. 이날 레이스를 복귀를 해보자면 좀 핑계일 수도 있겠지만, 어, 바람이 좀 많이 셌다. 그래서 최종 기록은 삼십사 분 사십이 초가 나왔었고 평균 페이스는 삼이팔이 나왔습니다. 평균 심박 백팔십이인 거 보니까 열심히 뛴 것 같아요. 네, 제 몸이 안 됐을 뿐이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라스트도 많이 그렇게 못 쳤던 것 같아요. 라스트 사 랩을 보면 사 랩을 팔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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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 이렇게 쳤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십 킬로미터 피비를 이제 노려봤다. 그러니까 십 킬로미터 피비 하기 전에 마지막 사 일 전에 이 포인트를 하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충분히 회복 기간도 맞췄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 요번 상반기에는 십 킬로미터 삼십삼 분 때는 실패를 했습니다. 하반기에 한번 노려봐야죠. 삼십삼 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오월 달에 가장 많이 뛴 거리고요. 네, 이십오 킬로미터, 두 시간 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부터 약속 장소까지, 건대까지 뛰어갔고요. 사실 이때는 이십오 킬로미터를 뛰려고 뛴 건 아닌데 한 이십이 킬로미터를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뛰다 보니까 이십오 킬로미터가 찍히더라고요. 네이버 거리상으로는 이십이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십오까지 찍혀서 살짝 당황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일찍 나와가지고 약속 시간까지 늦진 않았습니다. 한 번 기준으로 가장 최장거리는 이십오 킬로미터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 이틀 뒤죠. 이틀 뒤에 육백 미터 인터벌 변속주라고 볼 수 있겠네요. 변속주를 진행을 했습니다. 육백십 개 십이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평균 페이스, 요건 변속주기 때문에 평균 페이스도 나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 분 사십사 초 이렇게 나왔고, 평균 심박도 높게 유지가 됐다. 요 정도 평균 심박이면 제 이제 하프 심박 정도 되거든요. 젖산 역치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엘티 훈련을 잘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페이스 한번 쫙 보시면, 참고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총 운동 시간은 사십사 분이 걸렸습니다. 하고 마지막 랩은 좀 잘 뽑았네요. 다음 스케줄, 바로 다음 날에 남산을 처음으로 뛰었습니다. 요번 시즌에 와서 이십사 년에 들어가지고 처음으로 남산 훈련을 진행을 했고요. 한 바퀴당 육 점 오 킬로미터 해가지고 곱하기 이 하면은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추가적으로 좀 마일리지가 더 찍혔네요. 보시면. 그리고 평균 페이스는 오 분 삼십칠 초, effort pace라고 해가지고 effort pace는 몇 번이냐면 이 평균 페이스를 일자로 뛰었을 때 오르막이 많으면 아무래도 이 차이가 간격이 커지겠죠? 평균 심박도 상당히 높게 나왔네요. 네, 저한테 꽤 많은 훈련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남산 뛰면 누적 고도도 꽤 쌓이기 때문에 오르막 내리막을 내가 뛰고 싶다고 하시면 남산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뭐 교통도 좋고 서울에서 가운데에 있으니까, 그쵸? 다양한 위치에서 모이기도 괜찮다고 생각해서 남산은 너무 추천드리는 훈련 장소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일 뒤, 십구 일 날 과천 하프 마라톤을 뛰었습니다. 아, 근데 이때는 진짜 더웠어요. 이십이 도고 원래 구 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어, 칠 분을 늦게 출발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더워 죽겠는데 뭐 행사를 뭐 하시다 보니까 칠 분 늦게 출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너무 아쉬웠다. 그리고 양재천을 이렇게 뛰는데요. 좀 지루했어요. 지루했고 한 시간 이십일 분 기록 진짜 퍼졌습니다. 한 십사 부터 퍼지기 시작하죠. 십오 때는 삼 분 오십삼 초, 뭐 사 분 계속 퍼져가지고 진짜 힘들었습니다. 이날 오 등을 하긴 했는데요. 제가 뭐 오 등으로 가지 않았으면 디엔에프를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어, 뒤에 분이 안 오시더라고요. 육 등 하시는 분이 안 오셔가지고 피니시까지 마무리는 하자라는 생각에 그래도 끝까지 완주는 하긴 했습니다. 솔직히 좀 많이 실망한 기록이긴 한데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뭐 맨날 잘 뛰는 법은 없으니까. 그래도 저는 못 뛰어도 한 일일구는 뛸 줄 알았는데, 아무리 못해도 일일구, 일일팔은 뛸 줄 알았는데 그것도 못 뛰어가지고 좀 많이 실망했던 레이스였습니다. 네.
그리고 처음으로 이제 네, 제가 산을 뜁니다. 그래서 이틀 뒤죠. 이틀 뒤에 해가 많이 떴어가지고 이날 사패산을 처음으로 가봤고 고도는 오백칠십사가 찍혔습니다. 아까 남산에 비해서 훨씬 높죠. 어, 이백오십삼이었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확실히 산을 올라가다 보니까 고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이날 이거 운동하고 나서 근육통이 있었어요. 오르막이랑 내리막을 뛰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종종 훈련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다음날 사백 미터 열다섯 개 훈련을 진행을 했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이 스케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엄청 빠른 페이스였기 때문에 제자리 휴식 육십 초로 진행을 했고, 바퀴당 처음에는 칠십오에서 칠십육 초로 가다가요, 열다섯 개를 진행을 했는데 여섯 개부터 열 개 두 번째 묶음 세트라고 보시면 되죠. 요렇게 해서 한 묶음이고 요렇게 해서 두 번째 묶음인데, 요 두 번째 묶음 세트에서는 칠십사 초로 돌렸고, 마지막 세 번째 묶음 세트에서는 칠십이 초, 삼 분 페이스로 갔습니다. 삼 분이 안 되는 것도 좀 있죠. 마지막 랩을 보면 요것도 사실 칠십일 초니까 이제 이 분 뭐 오십칠 초 페이스 이렇게 되는데 좀 빨리 갔습니다. 앞에서 정말 잘 끌어주셔가지고 덕분에 운동을 잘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피드 훈련을 오월 달에 사백 미터 인터벌 열다섯 개를 진행을 해줬었습니다. 그리고 팔천 미터 빌드업을 그 다음 육 일 뒤에 또 포인트 훈련을 진행을 해줬네요. 이거 훈련 내용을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팔천 미터, 거리는 팔천 미터가 나왔고, 페이스는 평패는 이제 삼 분 사십 초 페이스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평균 심박 또 백육십팔 이렇게 나왔었고, 운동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뛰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육백 네 바퀴씩 빌드업을 했고요. 처음에는 사 분 페이스로 가고요. 그 다음에는 삼 분 오십 초 해서 십 초씩 페이스 다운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 분 사십 초, 삼 분 삼십 초, 삼 분 이십 초까지 해가지고 팔천 미터 빌드업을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마지막을 이제 뭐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달렸냐. 이지런이 워낙 많다 보니까 평균 심박은 백삼십육이 이렇게 찍히고요. 백사십 원도로 뛴 횟수가 이백사십일 킬로미터다. 그리고 요 정도가 한 마라톤 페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마라톤 페이스는 많이 안 뛰었네요. 제가 아무래도 트랙 운동이랑 분리해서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뛰었고, 그리고 젖산 역치 뭐 요런 거는 빌드업 훈련이나 그럴 때 많이 해줬겠죠. 그렇게 해줬고, 무산소 파워 같은 경우는 뭐 사백 미터 인터벌 아까 같은 경우 거기서 많이 이 심박이 찍혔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피니시 뭐 십 킬로미터 레이스 할 때 마지막 파이널 랩 요런 거. 그래서 요거는 뭐 백팔십오 이상을 뛰는 적은 사실 워낙 고강도 훈련이다 보니까 많이 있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균형 있게 운동을 또 잘한 것 같습니다.
요게 좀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사 퍼센트인 게 지분이 좀 낮네 보면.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오월 달을 돌이켜 봤을 때 최고의 마일리지를 찍혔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저한테 있겠고요. 요거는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고, 어, 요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첫 트레일 러닝을 시작했다라는 게 또 되게 큰 의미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는 로드를 위한 트레일 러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 그렇게 뭐 진심이진 않고요. 오르막을 뛰는 것이 상당히 로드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트레일 러닝도 계속 유월 달부터 더워지니까 많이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오월에 어떻게 운동을 했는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어떻게 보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뭐 유월, 칠월, 팔월에는 기록에 대한 욕심은 접어두고 그냥 하루하루 한, 한 주 한 주 꾸준히 연결해서 지금 기량을 유지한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